헤럴드
서울 일이 이완입니다.
YTN 천안
KTV 매일 메신저.
조선일보 홍준입니다. 전자신문의 고원입니다. 동아일보 임채청입니다.
네, 아주경제.
TBS 김진입니다.
고생 많습니다.
경향신문 이동입니다.
데일리안 이익 뉴데일리
세계일보 장태기입니다. KOREA 타임스 이기환.
동아뉴스 강재훈. 안녕하십니까. 아시아투데이 반갑습니다.
불교방송 현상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렵게 비온 예.
잘 이렇게 잘
예.
방송도 많이 됐습니까?
네네. 아주 뭐 그 11조 동남 문제에 대해서 누가 참여하신 또 종단에서 원장 어제 조찬했는데 매우 기쁘게 생각했습니다.
네, 가톨릭 평화광장에 왔습니다. 예.
CBS 고맙습니다.
채널의 김찬수입니다.
고생해 주셔서
아리랑 국제방송입니다.
예, OBS 대표 박성입니다.
배선배하고
저는
예, 중앙일보
JTBC.
프레시안 방영입니다.
네, 머니투데이 박종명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김진입니다.
네, 파이낸셜 뉴스 김진입니다.
뉴데일리 김.
오랜만에 한겨레
예, 국민일보 전재희입니다.
뉴스 한겨레 기자.
한국경제TV 송기훈, 제가 마지막입니다.
한 번 있었고 그 이후에 이런 행사가 없었습니다. 당시에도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방송협회장, 신문협회장 답사가 있고 그리고 우리 청와대 간사사에 너무 많은 분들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중요한 시기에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북 정상회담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어서 북미 정상회담도 열리게 됩니다. 누구보다도 국제정세의 밝은 곳이 언론이지만 여기 계신 분 가운데 지금의 상황을 예상하신 분은 아마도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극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서 우리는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체제 구축, 지속 가능한 남북관계 발전의 길을 여는 확고한 이정표를 만들어야 합니다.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을 이끌어내는 길잡이가 되어야 합니다. 65년 동안 끌어온 정전체제를 끝내고 종전선언을 거쳐 평화협정의 체결로 나아가야 합니다. 한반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이런 국가 중대사를 앞두고 대한민국 공론의 장을 이끄는 언론사 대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말씀들을 청하고자 이렇게 모셨습니다. 되돌아보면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이 극도로 고조가 되어 전쟁의 그림자가 어른거렸습니다. 대다수 국내외 언론은 북한이 결코 핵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핵 보유국 지위를 인정받아 미국과 맞서려 한다고 예측을 했습니다. 심지어 북한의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로 남북 간의 대화가 시작된 후에도 올림픽이 끝나고 4월 한미 군사훈련이 시작되면 남북관계가 다시 파탄날 것이라는 4월 위기설이 국민들을 불안하게 했습니다. 어쩌면 상황이 그렇게 흘러갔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흘러가는 정세에 우리 운명을 맡기지 않고 우리가 주도적으로 원하는 상황을 만들어내려는 의지와 노력이 상황을 반전시켰습니다. 작년 7월 저의 베를린 선언을 두고도 꿈같은 이야기라고 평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그 꿈이 지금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대담한 상상력과 전략이 판을 바꾸고 오늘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 북한은 국제사회의 완전한 비핵화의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적극적인 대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북미 간에도 서로 적극적인 대화 의지 속에서 정상회담을 준비하고 있고 회담의 성공을 위해 좋은 분위기를 만들려는 성의를 서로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오는 동안 우리는 미국과 완벽하게 정보를 공유하고 협의하고 공조해 왔습니다. 제가 여러 번 언명한 바와 같이 비핵화를 전제로 한 대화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절대적인 지지와 격려가 극적인 반전을 이루어내는 결정적인 힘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냉정하게 말하면 지금 우리는 대화의 문턱을 넘고 있을 뿐입니다. 대화의 성공을 장담하기엔 아직 이릅니다. 게다가 남북 정상회담뿐만 아니라 사상 최초로 열리는 북미 정상회담까지 성공해야만 대화의 성공을 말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고 두 정상회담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대담한 상상력과 창의적인 해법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언론은 남북관계에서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정부보다 먼저 남북 교류를 시작한 것이 언론이었습니다. 1990년대 후반에 있었던 여러 언론사들의 잇따른 방북과 교류, 북한 문화유산 답사기를 연재하는 등의 언론의 선구적인 노력이 역사적인 6.15 선언으로 이어졌습니다. 6.15 선언 후인 2000년 8월에는 언론사 사장단 46분이 북한을 방문해 북측과 함께 남북 언론기관들의 공동 합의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던가 할 정도로 잊혀진 게 오늘의 현실입니다. 여러분도 새삼스럽게 느껴질 것입니다. 언론이 먼저 지난날처럼 국론을 모으고 한반도 평화의 길잡이가 되어줄 때 두 정상회담의 성공은 물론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정착이 더 빨리 다가오리라고 생각합니다.
정상회담에 있어서 언론은 정부의 동반자입니다. 저와 정부의 상상력과 해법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대가 큰 만큼 부담도 큽니다. 언론사 대표 여러분의 지혜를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제가 언론사 대표님들의 고견과 조언을 경청하고자 이렇게 마련한 자리입니다. 기탄 없는 말씀들 부탁드립니다. 가급적 많은 분들께서 충분히 말씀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양승동.
KBS 사장 양승동입니다. 방송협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대통령님께서 6.15 정상회담 언급을 하셨는데 작년 6월 15일 날 오래된 기억 6.15 남북 정상회담이라는 프로그램을 제작했었습니다. 현장에서. 저는 그 남북관계 개선과 한반도 평화는 보편적인 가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한국 현대사의 그 수많은 이제 인권 유린이나 민주주의 파괴 등 이런 비극들이 남북 분단과 그 냉전 구조 때문에 비롯됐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반도 이 평화는 헌법적 가치를 지키는데 필수적인 그런 보편적 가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그 평창 동계 올림픽을 시작으로 해서 남북관계 개선 흐름이 오는 이제 27일 날 남북 정상회담을 통해 이 결정적 국면을 맞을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번 남북 정상회담이 한국 현대사의 비극을 종식시키고 한반도 평화 및 공동 번영의 길로 나아가는데 어떤 이정표가 될 걸로 국민들이 기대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반도 평화 그리고 민족의 동질성 회복은 공영방송인 KBS나 MBC 그리고 또 SBS를 포함한 방송의 어떤 공적 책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남북관계 개선 그리고 북한 비핵화 또 한반도 평화의 흐름이 잘 유지 발전될 수 있도록 방송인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문재인 대통령님, 그리고 참석자 여러분, 오늘은 이 땅에 민주주의 토대를 닦은 4.19 혁명 58주년 기념일입니다. 평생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해 오신 문재인 대통령님께 이 뜻깊은 날에 언론사 대표들을 오찬에 초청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이 대통령님께서는 11년 만인 남북정상회담을 바로 앞두고 그 어느 때보다 국사에 분주하신 상황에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민주주의 발전과 한반도 평화의 실현에 언론의 역할과 책임도 막중하다는 대통령님의 신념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남북대화 재개장을 여시고 세 번째 남북정상회담뿐 아니라 최초의 미북 정상회담까지 이끌어내신 대통령님의 확고한 신념과 용기에 이 자리를 빌어 경의를 표합니다. 우리 언론은 4.27 남북정상회담이 대통령님의 목표대로 완전한 비핵화의 출발점이 되고 표인 평화, 새로운 시작의 이정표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 길에 모든 언론이 국민과 함께 동참할 것입니다. 신문을 흔히 사양사업이라고 하지만 신문의 역할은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검증된 뉴스를 정보와 지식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우리 사회가 함께 고민해야 할 어젠다를 제시하는 것은 신문입니다. 신문이 이 역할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에 대통령님께서 각별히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통령님의 오찬 초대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며 대통령님의 더욱 청안하심과 남북 정상회담의 성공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반도 평화실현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을 위하여 감사합니다.